허걱, 이 차량이 이런 언덕에서 버틴다고요? 완전 대박인데요. 대중교통 관련 여행, 그 외의 일상, 움직이는 물체 등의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 특히 여행은 본인 마음대로 즐기는 유튜버 태평역. 이번 콘텐츠는 태평역의 서울 모빌리티 방문입니다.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시청 전 안내사항을 먼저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간략한 여행 루트에 대해서 참고하신다면 영상을 더욱더 흥미롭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태평역입니다. 오늘은 일산 킨텍스에서 하는 이천이십오 서울 모빌리티쇼를 보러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자동차들이 있을지 많이 기대됩니다. 이제 출발할게요.
몇 분 뒤에 수인분당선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뱀눈이라고 불리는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수인분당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여러분들은 뱀눈이 열차와 삼눈이 열차 구분되시나요? 저는 뱀눈이 열차와 삼눈이 열차는 모습이 비슷해서 구분이 어렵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퇴역한 납작이 열차와 지금 다니는 주둥이 열차, 큐브 열차는 구분이 잘 됩니다. 저를 왕십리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삼오일육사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다음에는 왕십리역 말고 다른 역에도 내려볼게요. 수인분당선 왕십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지난번 교외선 여행기 때는 경의중앙선으로 환승하러 갔다면 이번에는 이 호선으로 환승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경의중앙선 역명판 찍고 바로 열차에 탔는데 이번에는 이 호선 역명판을 찍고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왕십리역에서 이 호선을 탄다면 을지로 방면으로 타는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수동보다는 을지로 방면 이동이 더 많으니요. 여러분들은 이 호선 타고 어디 많이 가시나요? 저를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이일칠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다음 한 바퀴도 무사히 돌길 바래요. 다음에는 이 호선을 타고 다른 역에서도 내려볼게요. 이 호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는 사 호선으로 환승하러 가겠습니다. 사 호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 도착했습니다. 태평역은 어느 행 열차를 타게 될 것인가요? 사당행? 안산행? 오이도행? 결과는? 태평역이 잡은 열차는 바로 안산행 열차이고 주둥이라 불리는 열차였습니다. 이제 사 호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시청역에서 일 호선을 타고 서울역으로 갈 수도 있는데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서 오, 사 호선을 탑승한 이유는 오랜만에 사 호선을 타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안산행 열차의 경우 과거 부산 여행기 이후로 오랜만에 타봤습니다. 저를 서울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삼사일육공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남은 구간도 무사히 가길 바라며 나중에 사 호선 또 타러 갈게요. 이제 사 호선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킨텍스역으로 향하기 위해 타야 하는 마지막 노선인 지티엑스에이 노선으로 환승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아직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하차요금이 찍혔다고요? 아, 이게 왜 이러냐 하면 지티엑스에이의 경우 간접 환승이 적용돼서 그렇습니다. 지티엑스에이 타러 가면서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쇼 홍보 게시판을 찍었는데요. 그나저나 궁금증이 많이 생겨서 킨텍스 전시장에 빨리 도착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제 지티엑스에이 서울역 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나저나 열차가 빨리 왔으면 합니다. 다행히도 제 바람에 맞게 지티엑스에이 열차가 금방 도착했습니다. 이제 지티엑스에이 열차에 승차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이후로 한 달 만에 지티엑스에이를 다시 탔는데요. 지난번에 탔을 때는 남쪽 구간에서 제가 탄 칸에 저 혼자였고 이번에는 북쪽 구간에서 제가 탄 칸에 저 혼자였는데요. 나중에 직결된 이후에는 특정 시간대만 이용객이 많은 게 아닌 평시에도 이용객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를 킨텍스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에이 공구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나중에 남쪽과 북쪽이 직결되고 나면 킨텍스 행사 갈 일 있을 때 지티엑스에이 열차를 수서역에서부터 킨텍스역까지 탈게요. 이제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쇼의 목적지인 킨텍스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모빌리티쇼 구경하러 이동할게요.
킨텍스의 모빌리티쇼 보러 이제 가려는데요. 어떤 차들이 많이 있을지 뭔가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이동할게요.
이제 킨텍스역에서 나와 조금 걸어간 뒤에 이공이오 서울 모빌리티쇼가 열리는 킨텍스 전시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니 모빌리티쇼 관련해서 안내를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전시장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내부 구조를 찍어줍니다. 그래야 구경하기 더욱 수월하기 때문이죠. 이제 드디어 킨텍스 전시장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부터 구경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이 차량을 보았습니다. 이 차량부터 뭐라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카스트롤 오일 회사 부스인데요. 여기에서 토트넘 선수들이 눈에 잘 띕니다. 브이스페이스의 유에이엠 이동수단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하늘로 다니는 도심형 교통수단이 생기면 시민들의 이동 패턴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집니다.
충청북도에서는 이렇게 생긴 유에이엠을 만들었습니다. 동시에 항공운송과 관련된 회사도 설립했다 안내합니다. 엠씨엘이라는 차와 로렌테크라는 차량을 찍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두 차량 다 좋다 생각합니다. 여기에서는 엥 차량과 관련이 없는 애완견과 관련된 제품들을 팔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강아지 인형이 귀엽네요. 여기에는 장난감 자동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장난감 자동차들 많이 가진 거 생각납니다. 구경하다가 목이 너무 말라 자판기에서 사과맛 음료수를 한 캔 뽑아서 마셨습니다. 이 음료수 정말 오랜만에 마십니다. 타이어픽이라는 차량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타이어가 탄탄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여기에는 셔클이 있습니다. 셔클은 수요응답형 교통체계 중 하나이지요. 본인은 안 타봤는데 여러분들은 셔클을 포함한 디알티 타보셨나요? 씨브이아이 킨더라고 미취학 아이들을 태우는 차량이 있네요. 아이들 태우는 차량들도 점점 발전하는군요. 강원특별자치도에서는 배달과 관련된 차량들을 전시했는데요. 배달 차량과 배달 앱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드디어 태평역이 잘 아는 회사인 기아자동차네요. 이 차량 왠지 힘이 세 보입니다. 딜리버리 허브라고 하면서 운송과 관련된 모형이 있네요. 모형이긴 하지만 일하는 사람 열심히인 것 같습니다. 피브이파이브라는 이름의 또 다른 전기차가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들이 얼마나 늘어날지 궁금해집니다. 여기 전기차의 전기를 통해서 텐트에 불을 켜네요. 이런 기술 정말로 특이하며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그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는 벨리곰을 여기에서 보네요. 그나저나 벨리곰 너무 귀여운데요. 여기에 조종해서 자동차를 움직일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이거 조종 어렵긴 한데 재밌긴 합니다. 여기에서는 자율주행하는 모습을 브이알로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이런 거 체험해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좋아지는 미래가 왔으면 하는 바람이 들었습니다. 아까 브이알 체험을 한 사람에게 이 젤리를 나눠줬습니다. 이 젤리 먹어봤는데 맛있었습니다. 이 차량 이거 언덕을 오르는 듯한 모습인데요. 이런 언덕을 잘 넘는다는 것을 보여주려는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이 차량 정말 대단하다 느낍니다. 여기는 충전소로 보이는 장소인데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충전하는 장소가 많이 생길 듯 합니다. 이 종이를 받았는데요. 이 종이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까 그 종이를 통해 이 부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부적 뭔가 귀여운데요. 여기에는 커다란 굴착기가 있는데요. 굴착기도 점점 발전하나 봅니다. 여기에는 캠핑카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캠핑카 내부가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드디어 내부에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에는 화분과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침대와 옷장 그리고 부엌이 있습니다. 나중에 캠핑카에서 잠자고 해보고 싶어지는데요. 여러분들은 캠핑카에서 자본 적 있나요? 여기에는 오토바이들이 있습니다. 그나저나 오토바이 타는 것은 너무 무서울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로봇이 있는데요. 얼굴 모양이 텔레비전 같은데요. 구경하면서 점심을 먹었는데요. 점심 메뉴는 분식입니다.
점심을 먹은 후에 레이스카를 찍었습니다. 이 차량 속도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집니다. 여기에는 엔진오일들이 많이 있네요. 이런 엔진오일들을 마신 차들은 잘 달리겠죠? 지능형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것으로 사람의 온도를 포함해 온도를 감지하고 가스 누출도 감시합니다. 여기에서는 자동차와 관련 없는 옷을 팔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가 있네요. 자율주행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포르쉐의 옛날 차종이 있네요. 옛날 차종이 다니던 시절의 모습이 궁금해집니다. 심지어 여기에는 선박까지 있습니다. 이런 선박들로 도시 이동에 도움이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이 선박에 한번 타봤는데요. 여기가 조종하는 장소입니다. 이 선박에서 한번 전시장 풍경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여기 배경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트럭으로 보이는 차량이 있는데요. 이건 전기 트럭으로 적은 짐들을 옮기는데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자전거 포함 일 인용 차량이 있는데요. 혼자 사는 사람에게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모빌리티쇼 구경을 마치고 킨텍스 건물에 있는 카페에서 맛있는 간식과 커피 한 잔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모터쇼 구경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 이제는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데요. 아까는 지티엑스를 탔다면 이번에는 삼 호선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대화역으로 가겠습니다.
대화역으로 들어가기 전에 해당 버스를 포함해서 버스 사진들을 많이 찍었는데요. 해당 내용은 대화역에서 찍은 버스 영상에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삼 호선 대화역에 도착했습니다. 태평역은 과연 어떤 열차를 잡을까요? 태평역이 잡은 건 서울교통공사 브이브이브이에프 열차입니다. 이제 삼 호선 열차에 승차합니다. 저는 삼 호선을 교외선 여행기 때 탄 이후 삼 일 만에 또 탔습니다. 그때는 단거리만 잠깐 탔다면 이번에는 길게 탔습니다. 지금은 지티엑스에이가 남북쪽이 끊겨 있다 보니 이번에 삼 호선 타는 선택을 했지만 지티엑스에이가 직결된 뒤였으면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직결된 후에는 킨텍스역에서 지티엑스에이를 타고 수서역에서 수인분당선으로 갈아타고 가는 게 압도적으로 빠르기 때문입니다. 저를 수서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삼백칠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남은 구간도 무사히 가길 바라며 나중에 삼 호선 또 타러 갈게요. 삼 호선 수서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인분당선을 타러 이동할게요. 아니 잠깐만요. 도곡역에서 갈아탈 수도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러나 자주 타는 수인분당선과는 달리 삼 호선은 자주 타는 편은 아니라 좀 더 길게 타고 싶었습니다. 이제 수인분당선 수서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나저나 이번에 사람이 너무 많지 않았으면 합니다. 수인분당선 열차가 금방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과거 퇴근 시간 열차들과 비교하면 좀 낫습니다. 지난번 광명 여행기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 벽면을 찍었었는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출입문 쪽에 자리를 잡았던 덕분에 바깥쪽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퇴근 시간대에는 사람이 많은 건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저를 태평역까지 무사히 데려다준 삼오일팔이 편성 열차 정말 감사해요. 남은 구간 무사히 가길 바라며 다음 여행기 때 또 탈게요.
이제 태평역에 도착함으로써 이번 모터쇼 구경도 끝입니다. 다음 여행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행 기록은 이렇습니다. 다음 여행 때는 어떤 기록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저는 이번 여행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나중에는 더 좋은 평가가 생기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다음에는 새로운 여행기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태평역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 태평역에게 큰 힘이 됩니다.